네, 2021년 C유형 1월 문제 C유형 문제고요. 매출 순위부터 구해보도록 할게요. 판매량의 내림차순 순위 구하라고 되어 있고요. rank.eq 사용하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순위 구하는 rank.eq 함수 사용하고요. rank 함수, rank.eq 함수는 인수가 3개죠. 첫 번째 인수, 내가 구하고자 하는 순위값. 두 번째 인수, 전체 범위가 들어가야겠죠. 상대적인 순위를 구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내림차 순이면 0, 오름차 순이면 1을 입력해 주시면 되죠. 매출 순위는요, 판매량을 기준으로 나타내래요. 그래서 판매량 H5셀 값을 이용해서 순위를 구할 거고요. 전체 H열, 그래서 H5부터 H11을 절대 참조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중에 내림차순 순위니까 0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입력하시면 순위 구할 수 있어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판매량, 나의 판매량, 그러니까 지금 모던폭스라는 상품의 판매량이겠죠. H5셀, 컴마 전체적으로 판매량 범위들 다 H5부터 H11을 절대 참조해주고요. 세 번째 인수 내림차순 순위 구하는 거니까 0 주시면 돼요. 그래서 매출 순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2번 비고 구할까요? choose 함수와 라이트 함수를 이용해서 구하라고 되어 있네요. 1일 때 값, 2일 때 값, 3일 때 값을 구하는 choose 함수. 어떤 값을 가지고 1차적으로 상품 코드의 마지막 글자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라이트 함수 상품 코드 B5셀에서 오른쪽 한 글자 그렇게 가져오면 지금 보시다시피 상품 코드는요, 1이나 2나 3으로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 값이 1일 때는 남성, 그죠? 2일 때는 여성, 3일 때는 키즈로 보자는 얘기죠. 네, 그래서 구하시면 이렇게 나오네요. 수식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이트 함수로 오른쪽 한 글자를 가져와서 그 값이 1일 때 남성, 2일 때 여성, 3일 때 키즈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채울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3번 문제 볼까요?
위드 찰리 상품의 판매가 역시나 인덱스 매치 주어져 있네요. 1월 문제가 인덱스 매치가 다 나왔었죠. 1, 2, 3교시 모두 다. 그래서 좀 어려운 문제 유형이에요. 이번에도 역시나 매치 함수를 먼저 다른 쪽에다가 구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에서 궁금한 거는 판매 가격을 알고 싶은 건데요. 그 중에서도 위드 찰리라는 제품의 상품명의 판매가를 알고 싶은 거예요. 내가 궁금한 건 98,200원이거든요. 근데 그걸 눈으로 찾지 말고 이 중에 위드 찰리 찾아서 그 번호를 알고 판매가에서 찾아보자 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 위드 찰리는 몇 번째 행에 있죠? 네 번째 행에 있거든요. 그거 찾는 게 매치라는 함수예요. 그래서 매치라는 함수를 입력해 보면 내가 찾는 건 위드 찰리라는 글자고요. 그 글자를 어디서? 이 상품명 범위에서 찾을 거고요. 네, 역시나 동일한 값 찾는, 정확히 일치하는 값 찾는 0을 주시게 되면 위드 찰리는 네 번째 있었어요. 만약에 제가 여기에서 뭐 스누피라는 글자를 찾는다, 상품을. 그러면 여섯 번째 나와지겠네요. 위드 찰리는 네 번째고요. 그 값을 이용해서 판매가를 찾을 거예요. 인덱스 함수는, 주어진 인덱스 함수는 인수가 3개고요. 전체 범위 중에 행번호와 열번호가 교차하는 곳에 있는 값을 찾아주는 거죠. 내가 궁금한 건 판매가 범위, 그 중에 몇 번째 행값, 그거를 위드 찰리의 행인 거죠. 그래서 매치 함수를 여기다 쓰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위드 찰리라는 글자가 저 범위 중에, 상품명 범위 중에 똑같은 값으로 찾으면 몇 번째에 있는가, 그게 행번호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4행, 몇 열, 판매가 찾을 거거든요. 1열 주시면 되겠죠. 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4행 1열이 만나는 곳, 이 판매가 중에 4행 1열은 98,200원이죠. 그래서 요거 찾아주는 문제였다는 거죠. 인덱스 함수, 매치 함수 같이 나오면 어려워요. 어려운 문제였어요. 네, 최저 판매량 찾을까요? 상대적으로 굉장히 쉬운 함수죠. 네, min 함수 이용하셔서 판매량 범위만 주시면 되겠네요. 네, 숄더백 상품의 개수 볼까요? 5번. 정의된 이름을 이용해서 구하라고 되어 있고 개라는 글자도 붙이래요.
네, count if 함수 이용하고요. 숄더백이라는 건 뭐죠? 분류죠. 그 분류 범위 중에 이름 정의되어 있었네요. 분류라고. <clears throat> 이 중에 숄더백을 찾겠다는 얘기죠. 이런 글자를. 그럼 몇 개나 있겠느냐? 거기다가 개라는 글자를 덧붙여 달래요. 네, 숄더백 2개 나왔네요. <clears throat> 네, 6번 문제 볼까요? H14셀에서 선택한 상품 코드에 대한 판매량을 찾아오라는 거죠. <clears throat> VLOOKUP 함수고요. 범위 이렇게 주시면 되겠네요. H14셀에서 선택한 값을 가지고 찾을 거예요. 어디서? B5부터 H12까지. B4부터 잡으셔도 되고요. 상품 코드가 있는 셀부터 그 열부터 어디까지 찾으려고 하는 판매량 범위까지예요. 그 중에 판매량은 몇 번째 열? 일곱 번째 열에 있네요. 동일한 값 찾는, 정확히 일치하는 값 찾는 false 주시면 되죠. 네, 이렇게 수행하시면 상품 코드에 따른 판매량을 찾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값을 찾아온 거죠. 네, 조건부 서식 문제 볼게요. 조건부 서식 문제 봤더니 행전체라는 언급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행전체라는 언급이 되어 있고 수식을 사용하시려면 B5부터 J12까지 범위를 지정을 하고요. 필드 이름을 제외한 범위. 자, 그 다음에 홈메뉴의 조건부 서식의 새 규칙으로 가서 수식을 이용할 거고요. 등호부터 수행할게요. 어떤 값? 판매량의 값. 그러면 첫 번째 데이터 모던 폭스의 판매량부터 조건으로 사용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H5셀이 되는 거죠. 그런데 한 번 클릭하면 절대 참조 주소가 떠요. F4키를 두 번 눌러서 $HO 형태인 혼합참조 유형을 써야 되겠죠. F4키를 두 번 눌렀어요. 이런 이유는 H열은 고정이 되면서 5행, 6행과 비교가 돼야 되기 때문이죠. H5, H6, H7 이런 식으로. 그래서 1500 이상인 경우를 찾으려고 한대요. 그래서 서식 버튼 눌러서 네, 주어져 있는 파란 굵게군요.
파랑색의 그 표준색 파랑 굵게 지정하시면 되네요. 해서 확인, 또 한 번 더 확인. 네, 그러면 판매량 범위 중에 1500 이상인 3개의 행들이 글자색이 파랑으로 또 굵게 지정이 된 거죠. 네, 여기까지 볼게요.